안녕하세요. 무비리치를 진행하고 있는 송우진 감독입니다.
김해린입니다.
시리즈라고 해야 되나? 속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영화 한 편을 가져왔고, 워낙 원이 잘 돼가지고 아마 감독이나 연기자도 좀 되게 긴장하고 준비도 많이 하지 않았을까, 그런 예상을 해보는 작품입니다.
네. 음, 맞아.
제목이 뭐죠?
조커? 폴리 아 되.
이 년 전 세상을 뒤흔들며 고담시 아이콘으로 자리한 아서 플렉은 아캄 수용소에 갇혀 최종 재판을 앞두고 무기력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용소에서 운명적으로 만난 리 퀸젤이 아서의 삶을 다시 뒤바꿔 놓았고 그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조커를 깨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퀸젤 역시 자신을 할리퀸이라 지칭하고 두 사람은 서로에게 깊이 빠져듭니다. 무고한 시민을 죽인 죄로 재판에 오르게 된 아서는 최후의 심판대에서 할리퀸과 모든 이들이 보는 가운데 조커로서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온 세상이 바로 무대, 영화 조커 폴리 아 되였습니다. 이 영화는 예상치 못하게 주크박스 뮤지컬 장르가 들어있어요. 많은 부분에. 액션, 물론 뭐 범죄, 액션 이런 장르에 속하지만 그 영화 내에 거의 주크박스 뮤지컬이에요. 어쨌든 그 팔십 년대 당시에 히트곡들이 이제 주크박스 뮤지컬로 나오고, 예, 카펜터스의 노래도 나오고, 저는 나쁜 중에 좋았고 좋았던 것 중에 나쁠 수 있는 그런 느낌, 이런 것들이 섞여 있었고요.
음. 어, 메들리처럼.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할리퀸, 뭐 리퀸젤이 이제 할리퀸으로 본인도 망상에 들어가는, 사실 이 폴리 아 되라는 게 쌍둥이처럼 망상을 하게 되는 그런 병이거든요.
음,
근데 <clears throat> 일 편에서 뭐 조커로 활약했던 호아킨 피닉스가 역시 조커로 나오고, 어, 레이디 가가가 네, 할리퀸으로 나옵니다. 근데 그 호아킨 피닉스가 워낙 연기를 잘하는 배우고, 또 레이디 가가는 워낙 노래를 잘하는 가수고, 그래서 이 둘이 만나서 커플을 이루게 되는데, 사실 레이디 가가가 스타 이즈 본에서 브래들리 쿠퍼랑 이렇게 연인으로 나오면서 이미 그런 음악 영화에 출연했던 경험이 있죠.
음. 가수고. 네.
근데 그 스타 이즈 본은 음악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그런 가창력을 더 돋보였는데, 물론 브래들리 쿠퍼 이렇게 노래를 잘해? 뭐 레이디 가가 이렇게 연기를 잘해? 이런 서로의 느낌도 있었어요. 근데 이 영화는 거의 무반주 노래들을 많이 하고, 약간 반주는 약간 백뮤직처럼 이렇게 슬쩍 깔리는 그런 듯한 주크박스 뮤지컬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레이디 가가가 너무 잘하고 호아킨 피닉스도 잘하는 노래는 아니지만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다. 음. 그 춤을 너무 잘 추던데요?
그러니까 그 탭댄스도 잘 추고.
음.
근데 호아킨 피닉스의 일 편서부터 이어지는 이 편의 춤은 정말 조커다운 춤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막 아주 잘 추는 춤 아닌데 너무 잘 어울리는 춤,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말씀을 찾아봤습니다.
음, 음.
랑랑 목사님 한번 읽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제가 이 말씀을 가져온 이유는 조커라는 탄생이 굉장히 학대받고 자존감이 없고 그리고 약간 사회 부적응자, 그리고 또 자기 의붓 아버지의 폭력 학대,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 사람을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하는 사회를 그렸어요.
음.
그리고 직장에서도 비웃음 당하고 길거리에서도 뭐 애들한테까지 조롱당하고 자기가 코미디언이 꿈이고, 그래서 아이를 버스 안에서 흑인 아이를 웃기고 막 하고 있는데 아이는 좋아하거든요. 근데 엄마가 왜 애를 괴롭혀요? 막 이래버리고 이러니까는 점점 자존감이 떨어지면서 이제 자기가 망상을 하게 되는, 그게 이제 one의 스토리라면, two에서도 이제 본인은 어떤 면에서는 일 편에서 거의 뭐 영웅이 되다시피 하면서 감옥으로 들어가요.
음.
근데 감옥소는 아주 처참하지. 근데 그 조커를 리퀸젤, 할리퀸이 깨웁니다. 그러니까 다시 부활하는 듯한 느낌을 줘요. 하지만 본인의 모습을 찾아가고 자기는 아, 조커가 아니라 아스, 아스플레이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되죠. 그러니까 더 자기가 연약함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뭐 물론 아주 자존감이 강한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어려움이 없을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괜히 본인을 자책하고 나는 너무 이런 부분이 약해, 이건 나의 단점이야.
음.
우리가 지난번 영화에서도 대도시의 사랑법, 거기 아주 명대사가 있었잖아요. 내가 너인 게 어떻게 단점이 될 수 있어.
음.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각각 있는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고 오늘 말씀처럼 우리 연약함을 알고 계시다는 거죠. 근데 성령님이 정말 말없는 탄식을 우리를 위해서 친히 직접 간구하신다고, 기도해 주신다고.
음.
우리가 그래서 그 연약함을 아, 너무 힘들어, 너무 난 약해, 아, 난 왜 논문 이렇게 잘 못 쓰지? 나 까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아, 그런 생각 안 하셨구나. 나 왜 이렇게 잘 써? 나한테 감동할 걸 이랬군요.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자, 자기를 현미경처럼 이렇게 보면 부족한 게 더 많이 보이겠죠.
<laughs> 음.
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현미경이 아니라 망원경으로 보고 계신다. 우리를 크게 보고 계신다.
음.
저는 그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좋은 말씀이네요, 진짜.
네.
저도 이 영화 보면서 되게 크리스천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게, 조커로 사는 것은 우리가 일상을 사는 우리의 모습, 그리고 세상이 진짜 원하는 모습, 내가 뭐든지 다 잘할 수 있고 세상이 나를 기대하는 모습, 너 이런 사람이잖아, 너 이럴 때 난 너가 너무 좋은데 너 왜 이렇게 되고 있어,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이 진짜 원하는 거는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해줄 사람을 찾아서 정말 가는 건데 대놓고 얘기하잖아요.
음.
나는, 나는 있는 그대로 너, 너 싫은데? 나는 진짜 막 내가 원하는 네가 좋아 막 이런 건데, 또 차에 그 사람들이 싫어가지고 자기 추종자들이 막 갈 때 갑자기 어 우리가 다시 세상을 전복시키고 더 많은 일들이 막 벌여보자라고 할 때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어서 문을 열고 막 도망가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사람도 이제 알게 된 거잖아요.
음.
뭔가 내가 저지른 일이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내가 모든 사람들을 지금 호도하고 있구나, 악의 길로.
음, 음, 음.
그런 것 때문에 되게 괴로워하고 정말 자기를 완, 온전히 이해해줄 수 있는 닉 케이지를 만나러 간 건데 거기서 이제 좌절당해서 이제 돌아오게 된 건데, 그런 거 보면서 내가 진짜로 많은 롤이 있잖아요.
음.
뭐 엄마로서, 와이프로서, 뭐 며느리로서, 뭐 대학원에서 또 교수님이 나에게 바라는 것들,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충실하고 살아, 충실하게 살아갈 때 때때로 우리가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진짜 조커가 아니고 아서 플렉인데 사실 뭐 같은 사람이긴 하지만 되게 다른 모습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조커였을 때는 내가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지만 아서 플렉일 때 난 너무 진짜 보잘것없는 존재로 여겨지지만, 사실은 아서 플렉이 진짜 원했던 거는 내가 조커가 아니라는 걸 진짜 겸허하게 인정하고 내가 진짜 평안을 얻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은 나 이런 인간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 누구도 원하지 않는다, 나를 누군가 나를 찔러 죽이고 싶을 만큼 나를 원하지 않는다는 그런 괴로움으로 죽게 되는 건데, 저는 이제 그때 그 모습, 죽으면서 뭐 이렇게 노래 부르거든요.
음. 음. 음.
그게 되게 한편으로는 되게 이게 기독교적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되게 괴로워할 필요가 없고 그 리킨젤의 그 모든 것들이 악마의 속삭임 같은 거구나.
음.
우리 삶 속에서. 그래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는가. 되게 제가 이제 늘 생각했던 게 뭐냐면 그 신학대학원에 제가 간 적이 있었거든요. 미국에서 이제 전도사 과정 밟는다고 노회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그런 사인 받고 어느 날 되게 제가 깊은 기도를 하게 됐는데 제가 이제 되게 그때 뜨거운 마음으로 그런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하나님이 원하면 내가 진짜 지구 끝까지 가겠다.
음.
아프가니스탄 가겠다.
음.
이스라엘? 내가 가라면 가겠다. 막 약간 이런 생각까지 했더니 하나님 좀 진정할래?
음.
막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에, 에, 에.
그래서 내가 너무 자랑스럽게 내가 어, 주님이 원하시니까 내가 목회자의 길도 가겠다. 이런 타국에서의 외로움도 내가 다 견디겠다. 뭘 하는데 하나님이 내가 너한테 바라는 건 그냥 천국에서 만나는 거다.
음.
우리는 천국에서 만나기를 소망하고 있지. 뭐 네가 뭘 어떻게 뭐 하는 거 그거는 좀 네 생각이야.
음.
약간 이런 걸 되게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서 진짜의 포인트는 되게 심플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주님께서 주신 그 자체의 삶을 사는 저 할 수 있는 거 이 정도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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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이 다음으로 하는 거는 이제 하나님이 해주는 거고 이렇게 내가 생각하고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조커를 보고 나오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제가 지금 뭐 박사 논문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도 되게 많은 일들이 생기고 있거든요. 사실은 막 애도 갑자기 많이 아프고 <laughs> 뭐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아요.
음, 음. 음. 음.
뭐 몇 년 동안 있어야 될 사건 사고가 이 몇 달 한 달 안에 다 있는 이런 느낌인데 그러면서도 되게 한편으로 이런 일이 벌어질 때마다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런 것보다는 아 진짜 내가 어떻게 내가 너를 이끌고 나갈지 내가 보여주기 위한 밑작업을 되게 많이 하시는구나 좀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동안 내가 되게 내가 되게 잘해서 나야 나 막 이렇게 하면서 살았던 거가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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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날만을 기다렸다 김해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주님께서 다가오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조커를 보면서 그 추종자들 그런 할리퀸이 막 그렇게 조커에게 속삭이는 그 모든 것들이 세상이 나한테 하는 그런 메시지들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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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나는 아서 플렉의 삶을 좀 추종하면서 살아야 되는구나. 좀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크리스찬인 분들은 모르겠어요. 저는 좀 잔인했거든요.
음.
잔인한 거 싫어해가지고. 근데 또 굉장히 기독교적인 지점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조커라는 허상이 있는 거지. 누구나 조커로 잘 살아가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는데 그 욕망을 우리도 다 죽이고 우리 자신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네, 소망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